이단성 발언을 비롯해 신성 모독까지 했던 전광훈 씨. 교계의 청년들, 목사들을 비롯해 많은 이들이 전광훈 씨를 이단으로 규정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나 교단의 반응은 미적지근하기만 합니다. 신비롬 기자입니다.
수많은 망언을 남긴 전광훈 씨. 그러나 전 씨의 망언은 정치적 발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신이 메시아 나라의 왕이다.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등 이단성이 농후한 발언들도 논란이 됐습니다.
송영선 박사님도요, 내가 설교하는 거 듣고요 이래요. 저거는 사람이 아니래요. 날 보고, 날 보고요 성령의 본체라 그래. 성령의 본체. 성령의 본체라 그래. 날 보고 사람이 아니라 그래. 성령의 본체라 그래. 하나님 꼼짝 마. 하나님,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내가 이렇게 하나님하고 친하단 말이야. 친해.
교계에서는 진작부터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최근엔 개신교계 청년 오 개 단체가 전광훈 씨와 결별해야 한다고 주장하는가 하면 전광훈을 하루빨리 이단으로 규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단의 반응은 미적지근하기만 합니다. 개신교 주요 교단 아홉 개에 문의한 결과 예장 합동과 통합, 고신을 제외한 나머지 교단에서는 전씨 이단 규정에 관한 안건이 상정되지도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아니요, 저희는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는데요. 타교단 사람 얘기를 뭐 저희가.
장자교단을 자처하는 예장 통합도 전광훈 씨 문제를 제백오 회기로 이첩해 연구하기로 했습니다. 결론은 제백육 회기인 내년 총회에서나 나올 전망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정치적인 문제가 섞여 있으니까 결국은 이제 이단 문제가 가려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정치적인 성향 때문에 이제 그것이 총회에서 문제가 되면 서로 이제 논쟁이 되고 이제 하다 보면 총회 안에 불협화음이 생기니까.
네네.
교단들이 전광훈과 선긋기를 주저하는 동안 세상은 교회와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평화나무 뉴스 신비롬입니다.